자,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쭉. 진짜 잘 그린 것 같아. 내가 이 공부를 하는 바람에 그 미술계에서는 한 명의 신성을 이룬 거죠. 그리고 D, C 한 다음에 좀 그래 보이지 않지만 직각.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6, 8. 그때 A2를 K라고 하자. 그냥 K 표시할게요. 뭐 K. 이렇게 그린 거 맞죠? 그 다음에 12K를 구하라. 12K. 좋아요. 6, 8 다 표현했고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여기서 제일 도드라진, 제일 눈에 띄는 조건이 뭐야? 뭐야? 각의 이등분선 아닙니까? 각의 이등분선이죠. 그치? 그치? 그럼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 기억하십니까? 만약에 얘에서 뭐가? 원주각이 같다면, 다시 한번 원주각이 같다고 한다면 동일한 원주각에 대해서는 뭐야? 호가 항상 일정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치? 그 말은 뭐냐면 B호, BD와 호, D, C도 같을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동일한 호에 대한 원주각이니까. 그런데 여기 지금 뭐 구해야 돼? K값 구해야 되는 거죠. 거기다 뭐야? 요거까지 있고. 그치? 그럼 얘에서 K값 구한다? 아, 이거 재밌네. 재밌는 게 뭐냐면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얘가 6이고 얘가 8이야. 그 다음에 얘를 이용할 거고, 그 다음에 얘가 공통이야. 공통인 상태에서 호도 같겠지만 동일한 호에 대한 <clears throat> 선도 같을 수밖에 없죠. 야, 얘하고 얘하고 똑같으면 DC나 BD나 오씨 BD나 같을 수밖에 없잖아. 당연한 거잖아요. <clears throat> 잠깐만요. 이 첫 수업이다 보니까 목이 좀 덜 풀렸네요. <clears throat> 그 말은 만약 내가 얘를 A라고 본다면, small a라고 한다면 얘도 얼마야? small a겠네. 오오오, 되게 기분 좋아지겠어. 왜? 얘를 뭐 한다면 얘 공통이잖아요. 그지? 얘 공통이라면 얘를 만약 B라고 해볼까? <clears throat> 그럼 코사인 얘의 각에 대해서 이 각을 만약 세타라고 했을 때 코사인 여기 얘를 이용하는 세타나 코사인 얘를 이용하는 세타나 똑같겠지. 선생님 이거 왜 했어요? 왜 했냐면 얘가 지금 B고 여기 직각인 거 보이지? 얘가 얼마? 얘가 K인 거 보이지? 맞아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원하는 K를 얘기하면 B 코사인 세타잖아요. B를 구해야겠네요. 근데 B를 구하는 것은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 거, 여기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한 거를 이용할 수 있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야지. 야, 대놓고 야 이건 같으니까 이용이 이거잖아. <laughs> 야, 이거는 <clears throat> 정말 기본적인 센스잖아요. 그치? 그만 코사인 세타는 이웃한 두변, 이웃한 게 얼마야? 아, 이웃한 게 6과 B고요. 그 다음에 제곱 제곱 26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얘와 이웃한 두변 2 곱하기 B 곱하기 8이고요. 얘에서 8, 8에 64 <clears throat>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둘이 같겠지. 맞아? 자, 그럼 어떻게 처리할까? <clears throat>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하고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해볼게요. 왜? 야, B 코사인 세타로 나온다면 얘가 만약에 코사인 세타에 관해서 표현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럼 이렇게 갖다 얘 둘이 갖다 놓으면 코사인 세타가 사라지잖아요. 아니면 B에 관해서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일단은 어느 하나라도 죽이진 않으려고. 이해해요? 그래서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하고 분자도 대각선으로 곱해볼게요. 그러면 이거 얼마야? 18, 아니 22, 62. 코사인 세타는 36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분자는 대각선으로 곱할 거니까 얼마? 8이 16, 아 8이 16, 16B 코사인 세타 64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틀렸다. 왜? <clears throat> 아래쪽에서 위식을 빼잖아요. B와 코사인의 관계식이 나오죠. B제곱 B제곱 사라지고 A제곱 A제곱만 사라집니다. 난 여기까지 끝나. 아 끝났네. 아, 맨날 나만 기뻐. 미안해요. <laughs> 자, B 코사인 세타는 이거 얼마야? 아, 28. 그럼 B 코사인 세타는 4분의 28. 그죠? 4, 7에 28이 되고 7이네. 7. 이거 얼마? 7. 7, 1, 7, 7, 24. 얼마? 84. <clears throat> 따란.
왜요? 원래 그런 의도까지는 아니었지만 여기까지 하고서 풀렸던 그런 문제야. 아, 너무 얄미워 보이겠다. 하지마. 됐습니까? 이거 들어보니까 별로 어렵지 않죠? 힌트도 좀, 그러니까 문제에서 이렇게 좀 접근해봐, 이걸 이용해봐 라는 의도가 좀 많이 잘 보였고요. <clears throat> 이거 틀린 사람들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지금 많이 풀어보세요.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마지막 22번도 한번 해설해 볼게요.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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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자. <laughs> 여러분 나 때문에 여러분들 좀 약 올랐을 것 같아서 갑자기 좀 마음이 좀 그러네. 근데 잠깐 그래요. 또 1분에 또 괜찮아져요. 내 걱정 너무 하지 마세요. 전혀 걱정 안 하는 것 같은데. 자, 22번 볼게요. 자, 22번. 아, 여러분 참고로 요만큼밖에 안 돼요. 금방 끝나요. 자, 22번 보면 양수 A, 양수 A. 최고차항 계수 얼마? 1인 3차 fx, 3차 fx가 존재해요. 실수 전실수법에서 정의된 gx는 그렇고, 자, 4란 조건에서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모든 실수.